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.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. 네. 똑같은 성경으로 그 현대어 성경의 이 내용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여호와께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나니 나는 여호와라. 여호와가 바로 내 이름이라. 역사를 지배하는 나는 영광을 역사를 지배하는 나는 이 영광을 어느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것이며 나의 이 명성을 우상들에게 절대로 넘겨주지 아니하리라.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. 비슷한 성경이지만 어, 그 현대어로 읽을 때에 좀, 좀 더 의미가 부각되는 그런 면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렸고요. 여기에도 나오는 것 보면은 이제 역사를 지배하는 나는 영광을 어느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라는 하나님의 그 어떤 결연에 찬 의지가 여기에 나옵니다. 그만큼 어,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으려는 그런 굉장한 어, 뭐랄까요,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늘 그 창세기 삼 장에 창세기 삼 장을 하나의 구름 혹은 하나의 그늘로 늘 바라봅니다. 어떤 구름이냐 어떤 그늘이냐 하면 인류를 향한 구름, 인류를 향한 그늘로 봐요. 왜냐하면 인류의 모든 역사들이 보면 다 그 창세기 삼 장에 인류가 죄악에 빠졌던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창세기 삼 장은 아담과 하와의 실수가 죄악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 모습들은 우리에게도 여전히 나타납니다. 즉 선악과를 먹으려고 했지만 그래서 선악과를 통하여서 자기들이 소원하는 바를 성취하는 바를 얻으려고 했지만 그 이면에는 어떤 면이 있나 그러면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그 면이 있습니다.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그거. 우리 역시도 여러분 충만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하루에도 몇 번은 내가 주인이다, 내가 왕이다, 내가 좀 군림하고 싶어하고 내가 좀 이기고 싶어하고 내가 다 차지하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을 이 계속해서 듭니다. 그래서 이거는 창세기 삼 장부터 우리가 누려왔던 그 원죄의 속성으로 어찌할 수 없이 가지는 겁니다. 영원히 이거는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성경에도 나오다시피 우리의 이 원죄를 해결하려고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고 친히 그가 우리의 죄값을 다 담당하셨다. 이거는 용서로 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가 반드시 피를 쏟아야만 되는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. 다른 대부분의 죄들은 우리가 용서하고 사해 줄 수 있지만 이 죄에 관해서만큼은 반드시 누군가가 담당을 해야만, 누군가가 반드시 피를 흘려야만 가능한 값을 치러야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죄가 여기에 드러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은 또한 말씀을 하시지요. 창세기 삼 장에서 너희들이 그렇게 가져가려고 했던 그 영광을 나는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말씀이고요. 마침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온갖 말씀과 소원을 다 성취시키고 이루시고 뜻을 다 실현을 하시면서 그 이름과 영광을 예수께서 온전히 차지하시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가운데는 늘 창세기 삼 장의 그늘이 내게 있는 것은 아닌지, 그 구름 아래 살면서 내가 여전히 권세와 영광을 부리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, 이런 것을 늘 챙겨보는 것이 필요합니다. 특별히 직분을 가진 자일수록, 특별히 목사인 저같이 주의 일을 하는 자가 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심해야 될 것이 맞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영광을 도적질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마귀에게 빼앗겨버린 세상의 여러 사람들의 그 생각들, 그 영광들을 오히려 마귀에게서 빼앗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그 일일 겁니다. 내가 영광을 도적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, 자칫 잘못하면 교회를 다닌다 하면서도 그 영광을 우리 스스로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. 정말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그랬을 때는 그 많은 모습들을 여러 사람들이 또한 찾아가고 또 본받게 됩니다. 그러니 얼마나 무서워요. 우리 중에 어떠한 자들도 하나님의 영광, 역사를 지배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스스로 빼앗으려 하지 말고 오히려 마귀에게 빼앗겨버린 그 영광, 내 스스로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 그 영광을 오히려 빼앗아서 이 새벽에 무릎 꿇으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, 그리고 우리는 오직 겸손하고 겸허한 자 되어서 하나님 앞에 늘 머리를 조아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그런 귀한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내 이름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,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의 일, 일평생 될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할렐루야. 예수 한번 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